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경장입니다. 지난밤에 CFTC로부터 바이낸스의 소장이 접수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우려하고 있던 걱정이 현실이 된 것이다 라는 시선이 많고요. 저는 오늘 메인 주제로서 이거 하나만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소장에 다룬 모습이 제가 페이지를 봤는데 한 72페이지에 문장만 한 200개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된 부분만 오늘 정리드리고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도 좀 포함시켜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첫 부분에는 누가 원고고 누가 피고인지가 나와 있죠. CFTC로부터 창펑자오, 바이낸스의 창펑자오로 소장이 접수가 되었다. 또한 마지막에 임사무엘이라고 나옵니다. 여러분들 처음 들으시죠? 이번 사건의 핵심 인물이라고도 볼 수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천천히 설명을 듣다 보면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파악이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이게 영어이기 때문에 읽기가 좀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영어도 제가 밑줄을 쳐놓고 중요한 부분은 해설을 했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이 summary라고 하는 것은 이 문서 200페이지가 넘는 문서를 뭐 10장 또는 5장으로 정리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말하려고 하는데 사실 이것을 축약해보면 이런 내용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건데요. 첫 번째 주장은 이 바이낸스가 거래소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이 창펑자오에 의해 굴러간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요. 또 1번의 핵심은 이 바이낸스라는 회사가 특정되지 않은 본사가 어디에 있고 어떤 사람인지가 특정되지 않고 모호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용의자 특정, 불투명한 회사 구조 방식을 갖는다. 이 첫 번째 문장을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상하기에는 첫 번째로는 자오한테 모든 책임을 넘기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1번의 주장으로는 우리가 CFTC 하면은 뭐 우리 한국 사람이 적용을 받는 게 아니라 실제 거래자들은 미국인이니까 이 불법 행위를 했다라는 그 목적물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 내려가 보면은 아까 핵심 인물이 림 사무엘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밑줄 친 부분을 보면은 자오 휘하의 모든 것을 뭐 결정을 하거나 컨트롤을 한다. 그러니까 머리로 볼 수가 있다라는 해석이고, 그리고 이것을 임사무엘 같은 경우에는 행동적으로 보여줬다. 기꺼이 행동적으로 보여줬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제가 한 줄 정리했을 때는 머리는 창펑자오한테 있고 임사무엘은 행동을 했다 라고 제가 의역을 해드렸고, 여기서 말하는 바이낸스의 서비스는 뭐 마진, 선물, 옵션, 스왑, 그리고 레버리지 뭐 상품들 그런 것들을 지칭을 하고요. 뭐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라이트코인을 지원했다, 거래를 했다라는 것이 나와 있고, 3번의 경우에는 이제부터 조금은 불법적인 행위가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주제를 다루려고 하는지, 우리가 창펑자오가 컨트롤을 했고 이들이 서비스하는 것은 어떤 것이었다, 여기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설명을 하겠죠. 그래서 3번의 경우에는 대외적으로 미국 고객을 제한하겠다는 입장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이용하는 바이낸스 말고 바이낸스 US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입장을 취했을 때 그 고객들은 블락을 하거나 제한을 하겠다라는 입장이었는데 결국 까놓고 보니까 이러한 의도는 없었고 오히려 더 약간 좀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한 것이다라는 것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행위를 함에 있어서 좀 적극적으로 VIP 회원들을 뭐 육성을 했다라든지 고객 유치를 했다라는 내용이고요. 또 이 문장부터 이 문장은 이에 대한 설명이 있었고 그 뒤에는 이러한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냥 무시를 했다. 모든 제한 상황이나 아니면 지켜야 할 것들을 그들은 무시를 했다. 자오랑 임사무엘이 무시했다. 그리고 4번은 빨간색 표시가 없어서 간단하게 넘어간 건데 밑에 내용들은 사실 그냥 제가 해설을 해드리자면은 연방법을 위반했다라는 것이 나와 있고, 그리고 뭐 수치적으로 20년도 8월의 경우에는 전체 고객이 아닌 미국 고객들로만 6,300만 달러의 수수료 수익을 봤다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이 수익에 대한 것은 어느 정도로 늘어났냐. 결국에 21년도 5월경에 바이낸스의 월평균 수익을 보면은 1.14조 달러까지 늘어났더라 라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파생거래로 인해서 발생을 했다, 수익을 얻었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줄에 대한 해설인데 결국에는 이러한 선택들이 미국의 법을 준수한다는 것이 아니라 야, 니네들 돈 벌려고 비즈니스적인 선택을 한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애매모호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5번 내용 중에 그들의 정체와 좀 위치라는 것들, 그러니까 사업체의 뭐 정체, 특정할 수 있는 것들이 애매모호하다, 뭐 기획된 거든 말든 애매모호하다라는 것이 나와 있고, 저는 실체가 불분명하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특정할 수 없는 그 무언가는 바이낸스 오퍼레이터라는 것에 숨겨져 있다. 그 밑으로는 그에 대한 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체가 불분명하다. 제가 설명을 하듯이 내가 누군가랑 뭐 부동산 계약을 했어. 그러면 홍길동이라는 사람하고 계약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뭐 계약서를 내미든 아니면은 규정사항 또는 계약사항이라는 것들이 바이낸스도 아니고 뭐 창펑자오 개인도 아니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바이낸스 오퍼레이터라고 하는 것에 숨겨져 있다라는 것이 5번 문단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6번부터는 약간 불법적인 내용을 설명을 하는데, 이전까지는 이들이 원래 했어야 되는 게 무엇이고 이들의 서비스는 무엇이며 큰 그림에서 이들이 위반한 것은 무엇이다라는 것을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부터는 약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문단은 이들이 결국에는 감독에 대해서 좀 실패했다, 잘하지 못했다라는 것이 나와 있고, 감독에 실패를 했을 뿐더러 그들은 미국의 법을 위반하는 것에 대해서 좀 오히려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했다, 그러니까 부추겼다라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VPN을 이용하면서 그들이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 인원인 것처럼 속인다든지, 아니면은 그들의 고객에 대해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서 고객 확인이 안 되면은 거래 정지를 하겠다, 뭐 그런 것들이 되지 않습니까? 최근에도 다계정을 막았었고, 근데 바이낸스는 오히려 VIP 고객이라든지 그런 고객들에 대해서 실제로 KYC 등 고객 인증을 하지 않았음에도 즉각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거래가 가능하게 그냥 좀 내버려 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VIP에 대한 혜택 등을 줬다라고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 바이낸스가 등록을 해야 됐던 것은 CFTC에 등록을 했어야 되는데 그들은 절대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다. 그리고 밑에는 연방법을 위반했다라는 것이 나와 있고, 뭐 어떤 어떤 법을 위반했다, 이것까지는 설명할 자신이 없어서 뭐 어떤 법에 몇 번을 위반했다라는 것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결국에는 위반했던 것은 총 8가지, 총 7가지가 되는데 실제 법조항을 말씀드리기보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물거래에 관한 법률을 위반했다. 또 거래 체결, 스왑, 마진, 보증, 그리고 제2의 시스템. 그러니까 이게 표현이 되게 애매한데 실제로 우리가 뭐 스왑을 쓰든 DeFi를 쓰든 아니면 그 어떤 시스템을 쓰든 암호화폐 거래소에는 중개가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뭐 주식을 거래하는 거래소라든지 그런 것들은 담보를 묶어둔 뭐 보증기간이 있어야 되는데 너네는 그런 거 없다. 그래서 그런 법률을 위반했다라고 설명을 하고요. 또 너네는 감독이 부재하다. 뭐 고객정보 관리나 은행법을 위반했다. 그리고 2010년 이때 맺어진 CEA 조항을 위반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주장이 8번 조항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9번 조항은 뭐 약간 무엇을 위반했다라기보다는 얘네를 바라보는 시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위반하고 있으니까 제지하지 않는다면, 뭐 처리하지 않는다면은 아마 불법적인 행위나 내가 우려하고 있는 행위는 계속될 거야 라고 말을 하고요. 그리고 10번에는 이런 취지하에 민사 신청을 함, 민사소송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물에는 거래 정지라든지 아니면 판결 전후로 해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좀 요청한다라는 것이 적혀져 있고, 결국에는 이런 취지하에 민사소송을 진행했고, 이제 막 소장이 접수된 약간 따끈따끈한 소식이라서 이게 심각하게 봐야 될지 아니면은 창펑자오 말대로 그냥 FUD로 봐야 될지 이것에 대한 답변은 지금 현재는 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문서들을 일단 여러분들한테 요약본을 제공을 했는데 아마 이 10가지 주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들어보셨다면은 그럴듯한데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우리가 이전에 있었던 사건이 어떤 거였나요? 리플과 SEC 사건이었죠. 그리고 실제 제가 소장을 읽어드릴 때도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왜 딴지를 거는 거냐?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주장들에 대해서는 아, 이거 좀 약간 좀 될 법한 말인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게 좀 우스운 말이기는 한데 소송이 진행이 될 때 이거 그럴 법한데? 이거 될 것 같은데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게를 좀 가볍게 넘어갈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정리를 해봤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거는 1번부터 10번까지 이 전체 문서에 대한 요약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전체 문서를 읽다 보면은 1번 주장에 대해서 뭐 증거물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뭐 실제 판례나 뭐 그런 것들 가져와서 뭐 설명하고 그런 것들이 있을 거고, 각각 문서에 뭐 10개, 20개씩 붙으면 200개가 넘어갈 겁니다. 네, 오늘은 생략을 할 거고 전체 그림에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낸스가 어떤 것을 위반을 했고 이들이 잘못한 것은 무엇이며 결국에는 이러한 행위로 인해서 구체적으로 위반한 것들이 무엇인지 이것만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마지막으로 제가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을 가져와 봤습니다. 200개의 주장 중에서 현재 103번부터 105번까지의 3개의 문단이 큰 이슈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103번부터 읽어드리자면 바이낸스는 무엇인가 의도적으로 좀 숨기려고 했다 라고 나와 있고, 뭐 예를 들어보자. 20년도 8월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보자. 이 팍소스 자금 증명이 되겠죠. 자금 증명을 요청한 것을 좀 통과하기 위해서, 만족하기보다 좀 통과하기 위해서 그들은 의도적으로 좀 그 반쪽짜리 그 증명을 통해서 가짜 증명을 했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 그리고 시간을 버는 행위다라고 표현을 한 적이 있다 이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줄을 치지는 않았지만 MLRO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바이낸스가 고용한 바이낸스의 직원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감사를 하는 바이낸스 직원의 말에 따르면은, 아, 내가 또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데 가짜 보고서를 작성을 해야 되는구나. What the f 그건데 제가 욕을 <laughs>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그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설을 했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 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들켰다라고 표현을 한 거는 이게 내부 고발로 인해서 밝혀진 게 아니라 뭐 지어진 메시지라든지 아니면 지어진 메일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알게 된 소식이라서 들켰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감사보고서 등을 속였고요. 시간을 벌기 위해서 반쪽짜리 보고서를 제출했고, 이 바이낸스가 임명한 감사 인원은 가짜 보고서를 제출해야 된다라고 한탄을 했다라는 것이 나와 있고요. 또 104번이 또 이슈가 됐던 것은 돈 세탁에 대한 정황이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돈 세탁이요. 암호화폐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암호화폐는 실체가 없다, 사용처가 없다, 그저 돈 세탁 용도일 뿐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CFTC가 바이낸스를 고소할 때 이 점을 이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의 뭐 직원들 그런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바이낸스라는 플랫폼에서 불법적인 행위들이 일어나고 있음을 이미 알고 있었다 라고 나와 있고, 뭐 하마스 transaction이라고 불리는 것에서 아까 봤었던 임사무엘이라고 하는 인물이 설명을 했다. 저는 조언을 했다라고 읽겠습니다. 조언을 했는데 이 테러리스트들이 사용을 할 때 큰 금액으로 이체를 하는 게 아니라 돈 세탁을 위해서 큰 금액으로 이체를 하는 게 아니라 작은 그림으로 이체를 하더라라는 것을 조언했다.
그리고 이것이 드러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부가적으로는 AK47을 600박스로 살 수 없다, 600달러로 살 수가 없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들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는 챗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뭐 메시지를 지칭을 하는 거겠죠. 결국에는 이 범죄 용도로서 사용한 게 맞고 어쩔 수 없이 알고는 있었지만 그냥 용인할 수밖에 없었다, 두 눈을 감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좀 이슈가 되는 문장의 마지막인데, 이 바이낸스라고 하는 플랫폼은 이용자들의 불법적인 행위를 함에 있어서 그냥 용인을 해줬다. 그러니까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버려 뒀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뭐 예를 들자면 20년도 7월 같은 경우에는 그가 뭐 회사 동료들과 좀 얘기를 나누고 뭐 질문들을 받았을 때 그 행위를 인정한 것과 다름없는 메시지를 주고받은 정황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500만 달러, 500만 USD를 이체한 transaction의 경우 그들에게 제공했던 답변이 좀 걸렸는데, 결국에 너네가 문제가 된다면은 계정을 새로 파면 된다. 즉 의도를 숨기고 그냥 새로운 계정을 파서 불법적인 걸 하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indirectly라고 나와 있는데 애매모호하게 표현을 했다라고 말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계정을 파는 것에 대해서 좀 모호하게 답변을 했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금 봤었던 이 세 가지가 감사보고서를 속인 것, 그리고 돈 세탁을 했다라는 정황과 그 증거들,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현재 이슈가 되는 세 가지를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제가 좀 드는 느낌은 2022년, 2023년도에 핵심이 됐던 것은 거래소도 위험하다, 거래소도 증명을 해야 된다라는 하나의 유행이 있었는데, 저는 바이낸스쯤은 괜찮은 거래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니까 22년도, 23년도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었지만 최근에 20년도 10월 같은 경우 불장이 시작되기 전에 약간 기망행위 등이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문서가 진짜라면은 명백한 기망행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오늘 문서를 좀 번역을 하고 의역을 하면서 한 두 문장 정도는 제가 해설이 불가능한 영역이 있었습니다. 은어를 사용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은 번역을 못했는데 제가 혹시 실수한 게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이번에 바이낸스와 CFTC 사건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장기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장기적으로 흘러간다라는 시선은 큰 그림에서는 전혀 좋지 못한 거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장을 평가할 때 제가 이 상승은 아무도 예측을 못할 거도 설명조차 불가능한 상승이다, 베어 랠리에서 이렇게 쏘는 것은 정말 추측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사건이 장기화가 됐을 때는 장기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가져갈 게 분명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 아래로 방향성을 가져간다.
이 부분은 확신은 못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뉴스는 악재가 하나쯤 껴있다라고 평가를 해주시는 게 좋고, 이게 10점짜리 악재든 1점짜리든 악재든 이 판단은 여러분들한테 맡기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악재는 7점에서 8점짜리 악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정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정 댓글에는 석구방이 소개가 됩니다. 이 석구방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소수로 운영하기 때문에 정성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께서 브리핑을 읽어보시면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들어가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시청 감사드립니다. 평경장이었습니다.